굿모닝 제나님들, 3월 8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게자리의 달이 양자리의 금성과 사각형을 이루고 화성과는 합하게 되면서 특히 감정적일 수 있겠어요. 어떤 관계는 긴장될 수 있고 평소보다 누군가를 더 그리워할 수도 있으며 상황에 대해 더 슬프고 우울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으실 거예요. 이런 감정이 갑자기 생길 때 우리는 우리 안에 살고 있는 5살짜리 꼬마 내면의 아이가 필요로 하는 것을 조용히 경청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런 식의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내면의 아이이고 보통은 해결되지 않은 것이 있다고 보내는 SOS 같은 신호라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 해결해 줘야 해요. 그러니 오늘은 되도록 쉬고 컴퓨터나 폰이나 TV를 끄고 드라이브를 하거나 자연을 느끼며 산책을 하거나 그냥 불 옆에서 책을 읽는 등 외부 세계를 좀 벗어나서 조용히 혼자에 집중하기 좋은 날일 수 있습니다. 또한 스스로를 살피고 소중하게 어느 부위든 셀프 케어를 하는 것은 아주 좋은 해독제가 될 거예요. 부디 짧은 시간이라도 꼭 그렇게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시는 주말 되시기를 응원하며 주말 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초록색, 노란색, 분홍색, 파란색입니다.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1번, 4번, 2번, 3번입니다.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카드나 컬러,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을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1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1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1번 제나님들의 이번 주말 타로 카드는 바로 2번 컵 카드가 나왔어요. 자, 2번 컵 카드 이렇게 남녀가 마주보고 잔을 수평되게 마주하고 있죠. 감정을 담은 이 잔을 이렇게 좀 같은 높이에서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서로 주고받는 마음의 크기가 굳이 비교하자면 거의 엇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서로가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1번 제나님들이 이번 주말에 데이트를 하신다면 굉장히 좀 서로가 굉장히 아름답게 <laughs> 바라봐주고 좋게 바라봐주고 만족할 만한 그런 데이트를 할 가능성도 크겠고, 또 소개팅이라든가 이렇게 해서 누군가를 만나게 된다라고 하면 서로가 굉장히 어느 정도는 만족하는 그런 상대를 만날 가능성도 크겠고, 자, 전 주말이지만 일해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역시 이렇게 마음에 쏙 드는 그 어떤 대상을 좀 만나게 됨으로 인해서 귀인으로 발전이 될 수도 있겠고, 뭔가 계약을 해야 한다라고 한다면 계약까지 이루어지는 그런 어떤 좀 결말이 있는 그런 좀 헛되이지 않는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되는 우리 제나님들도 계시겠고, 그런 게 아니다, 아무것도 전 그런 거 해당 사항 없어요 라고 하신다면 인간관계에서의 어떤 이런 감정적인 부분들이 조금은 잘 소통이 되면서 지금 약간 수성도 역행하고 또 약간 오늘의 오프닝에서도 말씀을 드렸듯 조금 약간 우울해지고 감정 텐션이 좀 낮아질 수도 있을 때인데, 우리 초록제나님들은 그런 것과 상관없이 대단히 만나는 주말 동안 만나는 사람들과 함께 그런 그 감정 교류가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는 그런 이틀의 시간을 보내겠다라고 하니, 원래 우리가 뭐 어떤 해결을 해야 하는 부분들, 뭐 문제 이런 거는 다 해결을 하고 사는데 제일 힘들고 예측하기 어려운 게 인간관계에서 오는 문제잖아요. 근데 그 부분이 이렇게 순탄하게 흘러간다라고 하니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1번 제나님들의 이번 주말은 뭐 사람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좀 덜하지 않을까. 뭐 덜하다라고 했지 없다라고는 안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한 없을 수는 없죠. 왜 뭐 내 스스로가 나도 마음에 안 드는 판에 나와 똑같은 마음을 하나에서 열까지 다 갖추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 수는 있는데 너무 많이 뭐 이렇게 정말 결이 다른 사람으로 인해 힘들거나 아니면 뭐 사람으로 인해서 막 구설수 올라서 짜증나거나 이런 상황은 주말엔 없겠다라고 하니 조금 사람들과 함께 편안하게 만나보시는 그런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좋은 카드 여쭤봤더니 바로 44번 카드. 자, 이 카드의 이름은 명성 카드입니다. 빵빠레 카드잖아요. 빵빠레는 우리 주로 축하할 때 해주는 그런 카드이기도 하고, 뭔가 되게 명성 카드 말 그대로 내 이름이 좀 이렇게 좀 널리 퍼지고 내 얼굴이 드러나고 막 그런 거예요. 뭔가 입소문이 나고 유명세가 타지는 그런 걸 얘기를 한단 말이죠. 자, 아, 전 그럴 게 전혀 없는데요 라고 하시는 우리 제나님들이라고 할지라도 이번 주말에 만나는 사람들로 인하여 내가 좀 약간 어부지리로 같이 그렇게 좀 갈 수도 있겠고, 뭐 어디 놀러 가서 잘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요즘 뭐 이렇게 어떤 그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뭐 진짜 지상파 방송이라든가 이런 데서 촬영 나왔다가 갑자기 그 뒤에 이렇게 지나가다 나온다든가 인터뷰를 따인다든가 뭐 이런 것들도 여기 포함이 되겠죠. 하여튼 그런 여러 가지의 어떤 뭔가 이런 그런 것으로 연결되면서 사람들에게 연락도 오고 야, 나 너 TV에서 봤어 뭐 이런 거가 있을 수도 있겠고, 흔히 이제 특히 또 우리 초록제나님들이 만약에 뭐 이런 유튜브라든가 어떤 인플루언서로 활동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사람들의 호응이 되게 내가 딱 원했던 바대로 이렇게 딱딱 피드백이 돌아오면서 굉장히 좀 무흐한 그런 시간을 보낼 수도 있겠다라고 하니, 자, 교류의 카드예요. 이럴 때 혼자 있고 아, 난 나만의 시간이 소중해. 자, 오프닝에서 얘기했던 그 부분 잠깐씩은 해주는 게 좋겠지만 우리 초록제나님들에게는 그것보다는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그 안에서 좀 시끌시끌시끌 하면서 뭔가 그 어떤 이벤트를 좀 하면서 내 얼굴도 드러내고 내 이름도 좀 드러내고 뭐 사람 되게 많이 모인 곳이라고 하면 내 명함도 좀 줘가면서 좀 약간은 내가 수면 위로 좀 떠 올라주는 게 그 관계에서의 어떤 뭔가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대단히 많은 그런 관계로 롱런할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니 해당되시는 제나님들은 참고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깨끗한 화이트 컬러 나왔네요. 화이트 컬러 곁에 두시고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1번 제나님들 주말 동안 사람들과 함께 굉장히 좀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면서 그 안에서 뭔가 이렇게 축하받을 일, 또 혹은 내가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내 얼굴과 이름이 드러날 수 있는 일에 조금 포커스를 맞추어 행동하신다라고 하면 우리 또 다음 주부터 조금 더 활기찬 무언가가 펼쳐지지 않을까 싶네요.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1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 자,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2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의 이번 주말 타로 카드는 바로 10번 Wands 카드가 나왔어요. 아이고, 이번 한 주 유독 조금 피곤하고 힘들고 뭔가 허들을 많이 넘으셨나요? 우리 분홍 제나님들? 자, 10번 Wands는요, 그 10개의 Wands, 즉 열정 덩어리죠. 내 일들, 뭐 일 엄청 많았다라거나 이런 것들을 다 움켜쥐고 이제 결승점에 들어와서 드디어 내려놓고 안도감을 쉬면서 아, 이제 좀 쉬자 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예요. 그래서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이 한 주 동안 대단히 힘들게 끌고 왔었던 모든 것들을 좀 내려놓고 쉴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겠다라고, 한 주가 아니고 주말이 되겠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으니, 사실 10번 완즈 카드 같은 게 이렇게 주말을 앞두고 나오면 좀 반갑죠. 감사하기도 하고요. 또 오늘 오프닝 멘트에서 지금 조금 이번 주말은 약간 쉬어가 주는 게 좋아요. 뭔가 이렇게 다들 좀 사람들을 좀 멀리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면서 리프레시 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 또 마침 그렇게 좀 내려놓고 쉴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온 걸 보면 이게 뭐 이틀 내내 오롯하게 쉴 수 있다라면 최고겠지만 어디 우리가 그렇습니까? 그러지는 못하겠죠. 하지만 그럴지라도 단 1시간이 되든 30분이 되든 진짜 온전하게 우리 분홍 제나님만을 위하여 우리 내면 아이가 얘기를 하는 것에 좀 집중을 해서 내가 그간 챙기지 못했던 스스로에게 상도 좀 주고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보낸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그 어떤 힐링 효과가 몇 배로 더 이렇게 올라오면서 다음 주에 내가 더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굉장히 부스터처럼 받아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우리 조언 카드에서도 굉장히 뽑고 싶어들 하시는 카드지만 자주 나오지 않는 이 20번 번영 카드가 나왔죠. 자, 얘는 이렇게 그 양말에 금화가 막 넘치고 있잖아요. 정말 말 그대로 물질적으로도 안정되는 막 그런 상황인 거예요. 자, 이렇게 내가 뭔가 안정된 그런 이 이제 뭐 금화라고는 했지만 꼭 돈적인 것보다는 내 현재 삶에서의 어떤 안정을 의미를 해요. 이 동전 펜타클, 일반 카드의 펜타클, 여기에서의 이 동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우리가 돈이 있어야 이렇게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듯이 근간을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을 뿐인 거지. 그래서 현실 안에서의 어떤 안정성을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내가 안정되게끔 이렇게 뭔가를 추구를 해주는 시간을 주말 동안 보내게 된다라고 한다면 결국 그게 선순환이 돼서 그 다음 주에 또 더 이렇게 열심히 박차를 가해서 달려갈 수 있는 새로운 힘이 생길 것이고, 그것은 곧 나를 더욱더 안정되게끔 이끌어 갈 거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내 삶이 아직 조금 불안전하고 불안하고 뭐 이렇다라고 하면 뭔가 더 해야 할 것 같고 약간의 쉬는 시간을 본인에게 되게 허용하지 않고 오히려 그 시간을 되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간 노력한 나 스스로에게 내가 보상을 해주고 인정을 해줘야 얘도 더 신이 나서 그 다음에 또 더 열심히 살 거 아니에요. 너 왜 그 모양이니? 넌 왜 그거밖에 못해? 라고 내가 나를 인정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인정해주고 사랑을 해주겠어요.
자, 우리 분홍제나님들은 이번 주말에 다른 거 하실 거 하나도 없어요. 되도록 쉬시면서 본인에게 너 잘했다, 이쁘다, 이쁘다 계속 너 굉장히 애쓰고 잘 살아왔어 라고 계속 칭찬해주고 스스로를 셀프 케어를 해주신다라고 한다면 분명히 다음 주부터 훨씬 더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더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 제나님들의 모습을 거울 속에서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때 함께 하시면 좋은 컬러 오렌지 one tone 컬러 나왔네요. 오렌지 one tone 컬러 곁에 두시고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이번 제나님들, 이번 주말 다른 사람이 칭찬해 주는 건 의미 없어요. 내가 나를 인정해 주고 내가 나를 스스로 최고로 세울 때 나는 더 빛나는 겁니다. 바로 그렇게 빛나는 주말 시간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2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 자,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의 이번 주말 타로 카드는 6번 펜타클 카드가 나왔어요. 자, 이분 보세요. 이렇게 천칭을 들고, 그러니까 저울이죠. 저울을 들고 굉장히 좀 공평하게 동전을 나눠주고 있죠. 자, 동전은 돈이 되기도 하고 현실 안에서의 어떤 뭔가의 에너지를 의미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카드는 바로 give and take 카드입니다. 내가 받는 만큼 줄 거고 주는 만큼 나도 또 받아낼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카드라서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에게는 약간의 조건을 좀 붙여서 이번에는 자, 엄마한테 니들이 이렇게 해줘야 엄마도 저녁에 메뉴를 이런 걸 해줄 거야. 뭐 약간 이런 좀 조건부. <laughs> 이게 좀 너무 계산적으로 보이나요? 그래도 인간의 관계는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 항상 서로가 주고받는 에너지가 어느 정도 평형을 이뤄야 그 관계가 좋은 상태에서 롱런을 한다고요. 한쪽이 계속 기울어지게 누군가는 주고 계속 누군가는 받고, 이 관계는요 절대로 길게 오래 못 갑니다. 뭐 길게 갈 수도 있죠. 안 좋게. 그걸 원하지는 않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 아, 내가 그동안 좀 많이 받았다. 아, 나 좀 많이 받은 게 있는 것 같아 라고 스스로가 제일 잘 알 거잖아요. 그러면 나 많이 챙겨주시고 막 뭔가 많이 좀 주시고 그랬던 누군가에게, 뭐 부모님이 되실 수도 있겠고, 뭐 남편이 될 수도 있겠고, 남자친구가 될 수도 있겠죠. 예, 이번 주말엔 내가 좀 그동안에 이 받아서 약간 이렇게 시소가 좀 기울었던 부분을 나도 줌으로써 조금 올려서 약간 평형되게끔 맞춰주는 그런 주말을 보내면 최고겠죠. 혹은 내가 그간 좀 많이 받았어. 근데 이제 이렇게 많이 받기만, 아니죠. 내가 주기만 했어. <laughs> 거꾸로. 자, 내가 계속 주기만 했어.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 상대방은요, 아, 너는 여유 있으니까. 저희가 예전에 그랬다니까요. 직장 다닐 때. 야, 뭐, 의뢰껏 내가 밥을 사야 되고, 의뢰껏 밥을 원래 그래. 제가 사면 적어도 커피는 본인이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근데, 너가 훨씬 잘 버니까 너가 밥도 사고 커피도 사고 노래방도 네가 내고. 제가 그렇게 호구 노릇을 하고 살았답니다. 근데 별로 고마워하지도 않더라니까요. 나중에. 넌 잘 버니까. 근데 내가 잘 버는데 네가 보태준 건 없잖아. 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지치더라고요. 그 관계가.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내가 좀 그동안 많이 좀 해줬다라고 한다면 당당하게 요구하세요. 이번 주말엔. 야, 내가 그동안 엄마가 이번 주 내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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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으니까 이번 주말에는 니네가 좀 대청소 좀 해봐. 아니면 네가 빨래 해봐. 뭐 이런 식으로 좀 시켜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에너지를 좀 균형감 있게끔 give and take를 제대로 주고받는다라고 하면 오히려 상대방이 싫어할 것 같지 안 그래요. 그 관계가 더 돈독해져. 그리고 상대방들도 아, 나도 이렇게 해서 갚았어. 이제 우리 쌤쌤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받기만 하면서도 자기도 나는 뭐 줄 수 있는 게 없. 제가 제일 황당했던 거, 자꾸 제 얘기해서 죄송한데 그렇게 해서 막 주잖아요. 그러고 나면 적어도 이제 생일 같은 때는 또 챙기잖아요. 그래도 적어도 최소한. 근데 또 뭐라 그러냐면 아, 너는 뭐 다 가지고 있어서 생일 때 딱히 해줄 게 없대요. 그거 왜 본인이 판단해. 그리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가진 게 뭐 없는 것도 많죠. 그렇기도 하거니와 마음인 거잖아요. 가진 거를 또 받은들 싫다라고 안 하잖아요. 아, 이 사람이 내 생일 이렇게 챙겼구나. 이게 중요한 건데 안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던 패배자입니다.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그거 옳지 않아요. 그게 잘 사는 게 결코 아닙니다. 누군가에게도 무언가를 절대 공짜로 해주실 필요도 없고요. 또 나도 당연히 공짜 받으시면 안 좋은 거 아시죠? 예, 공짜는 주지도 받지도 말고 서로가 적당껏 이 에너지가 비슷하게끔 교류되게끔 그런 걸 좀 맞추는 주말을 보내시는 게 되게 좋겠다라고 보여요. 자, 우리 제나님들 아실 거예요. 나는 뭐 늘 누구한테나 다 받지 않아. 저한테 그 받기만 하던 친구가요. 보니까는 딴 데 가서는 또 되게 잘 써. 근데 나한테만 그렇게 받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딴 데서도 그렇게 다 받는 줄 알았다라니까요. 아, 제가 멍청한 거죠, 뭐. 그러니까 그러지 말자는 거죠. 자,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 이번 주말에 내가 좀 많이 받았던 사람에게는 좀 감사의 작은 진짜 커피 한 잔, 뭐 기프티콘이라도 해서 좀 감사 표현을, 혹은 내가 많이 받았던 사람들에게는 당당하게 야, 내가 이렇게 그동안 많이 해줬으니까 너도 나 이거 좀 사줘, 나 이거 필요해 라고 해가지고 요청해서 이 give and take의 이 우주 에너지의 평형된 기운을 한번 맞춰보시는, 좀 치사하다고요? 아닙니다. 그게 서로를 위해서 좋아요. 아니면 계속 그렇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업만 쌓이고 카르마만 쌓여서 결국 이번 생에 그거 못 털고 가면 다음 생에 또 만나야 돼요. 그러면 힘들죠. 숙제는 이번 생에 털자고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그 우리 조언 카드 무한 가능성. 오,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카드인데 요즘에 좀 자주 얼굴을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 카드는 이렇게 정화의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약간 기울어졌었던 에너지 자체를 이렇게 맞추게 되면 그 자체로도 정화가 되죠. 아까 제가 카르마가 계속 쌓인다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카르마 쌓이면 이 사람은 계속 주기만, 아니야, 이 사람 받은 거죠. 카르마가 이만큼 쌓였으니까 받기만 해서 이만큼 쌓인 상태로 이번 생 끝냈어. 그럼 다음 생에 이거보다 더 많이 줘야 돼요. 이 사람을 어떻게 만나서 어떤 인연으로 만날지 모르지만. 자, 반대로 내가 되게 주기만 했어. 그렇다라고 하면 이 상대방과 또 다음 생에 만나서 이제 이 사람한테 어떻게든 받아내야 한다고요. 근데 이 사람이 알아서 주는 존재면 좋은데 아니라고 하면 내가 뭐 약간 진짜 뭐 힘들게 하면서 받아내는 그런 역할로 만나게 될 수도 있다니까요. 여하튼 좀 긴 얘기는 또 너무 길어지니까 여하튼 이 카르마가 이 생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 그래서 우리 파란제나님들 이번 주말에 이 에너지 불균형했던 그 관계 속에서의 내가 챙길 것, 내가 받을 것 좀 잘 야무지게 계산해서 에너지 평형되게끔 잘 중화시키는 그런 주말 보내고 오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옐로우 투톤 컬러 나왔네요. 옐로우 투톤 컬러를 곁에 두시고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 자, 이번 그 주말 동안 이 에너지 밸런스 제로로 만들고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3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 파이팅! 안녕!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 자, 주말 타로 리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말 타로 카드는 우리 노란 제나님들에게는 4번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자, 이 4번 Wands는 4개의 기둥이 완벽하게 이렇게 받쳐주면서 가장 완벽한 그 첫 번째 도형을 이루는 모습이에요. 되게 안정되어 있잖아요. 4개의 기둥이 있고 거기 위에 이렇게 뭔가 리스들이 걸려 있잖아요. 이런 상태에서는 뭔가 이게 이렇게 좀 한쪽이 안 맞는다든가 아니면 삼각형이어서 한쪽 구도가 조금 더 약간 좀 부실해 보인다든가 이렇지 않기 때문에 이 카드가 의미를 하는 건 대단히 안정된 기운을 의미하기도 하고, 이 카드는 더더군다나 가족 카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노란제나님들 가족들과 함께 좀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계시겠고, 누군가는 이게 또 축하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어떤 좀 경사난 곳에 뭐 결혼식이라든가 아니면 어디 뭐 축하해줘야 되는 연주회라든가 뭐 이런 곳 가셔서 뭐 꽃다발 전달해주고 아니면 뭐 너무 축하해, 너 오늘 이쁘다 뭐 이런 얘기들 전하게 되는 그런 날일 수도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은 여기에서의 가족은 제가 아까 가족 카드라고 했지만 일반적인 그 패밀리의 개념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내게 소중한 사람, 뭐 누군가는 친구가 될 수도 있겠고 어떤 제나님들에게는 그게 연인 관계가 될 수도 있겠고 실제 가족일 수도 있겠죠. 자, 그 사람들과 함께 그 관계가 만났을 때에도 대단히 뭐 싸우다 다투다 뭐 한쪽은 우울했다 뭐 삐졌다 풀어졌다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굉장히 안정되게 흘러가는 그런 좀 기분 좋은 웃고 떠들고 즐기고 먹고 마시고 뭐 요러는 아주 기분 좋게 흘러가는 그런 주말을 보내겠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요. 자, 아까 아니면 이제 그런 게 아니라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디 뭐 누군가를 축하를 해주는 자리에 가서 사람들과 함께 어울린다라든가 뭐 그런 시간이겠죠. 여하튼 어찌됐건 간에 이 카드 자체가 워낙 긍정적인 카드이기 때문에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은 누구와 함께 할지 모르겠으나 굉장히 안정되고 좀 축하받고 기쁘고 행복한 그런 주말을 보내겠구나라고 보여져요. 물론 뭐 48시간 내내 이루어지는 <laughs> 않겠죠. 하지만 이런 그 어떤 이벤트적인 부분, 가장 메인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이렇다라고 하니 어떤 이런 자리가 일정이 있다라고 한다면 미루지 마시고 가셔서 함께 진짜 진심으로 축하할 일이 있으면 진심으로 축하해 주시고 속으로는 배 아파 이러지 마시고 진짜 진심으로 축하를 해 주시면 또 그 좋은 에너지가 선순환이 돼서 나에게도 돌아올 거다라는 거. 그리고 또 잘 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좋잖아요. 전 누구든 옆에서 정말 잘 됐다라고 하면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 요즘에 다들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뭔가 되게 good news가 나오면 진짜 제일보다 더 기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노란제나님들도 누군가 축하해줘야 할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성심성의껏 축하해 주시는 그런 주말을 보내시면 좋겠네요. 자, 그때 우리 조언 카드는 어떤 조언을 해주시나 보았더니 8번 구별 품격 카드를 주셨습니다. 자, 이 말 그대로 되게 좀 다른 사람과는 좀 스페셜리스트, 구별된 어떤 그런 품격을 갖춘 뭔가 대단히 명예를 중시하고 대단히 좀 높은 도덕적 가치와 어떤 의로움을 좀 더 이렇게 부각해라, 그 부분을 더 최고의 가치로 생각해라 라는 뭐 그런 조언이거든요. 대단히 철학적이죠. 예, 맞아요. 이 카드 자체가 철학적입니다. 그래서 약간 진짜 왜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속담이 왜 나왔겠어요. 진짜 원래 내가 모르는 사람이 잘 살고 뭐 이러는 거는 사실 별로 데미지가 없는데 내 옆에 친구, 뭐 친척 막 이렇게 막 정말 굉장히 가까운 사람이 잘 되면은 상대적 박탈감 때문에 축하는 하면서도 속으로는 조금 배가 아픈 게 있는 <laughs> 거거든요. 인간인지라. 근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나는 누구보다도 정말 굉장히 명예롭고 진짜 좋은 마음으로 축하해 줄 거 축하해 주고 또 그렇게 보낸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정말 상대도 느낄 거 아니에요. 아, 얘가 이게 배가 아파하면서 겉으로만 저렇게 얘기를 하는 거구나 하고 또 혹은 아, 진짜 얘가 진심으로 날 축하해 주네. 와, 굉장히 다르죠. 또 우리 그런 경우 있잖아요. 진짜 고수들은요. 전 이제 그걸 못했었는데 이제 누군가 내 뒷담화를 막 한다라고 하면 이 뒷담화라는 게 되게 웃겨서 이렇게 다 들어오잖아요, 결국에는. 그러면 막 부들부들하죠. 일반 이런 저 같은 소인배들은. 근데 진짜 고수들은 그 뒷담화한 그 근원지가 있을 거잖아. 누군가 맨 처음에 시작한 그 사람 칭찬을 그렇게 하고 다닌대요. 주변에다가. 그러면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되게 칭찬했는데 이 사람은 이 사람을 되게 막 안 좋은 얘기를 했어. 그러면 누구를 안 좋게 생각을 할까요? <laughs> 그쵸? 네, 맞아요. 뒷담화한 사람이 저 사람 이상한 거네. 아니, 저 사람은 자기 본인은 그렇게 칭찬하는데 저렇게 저 사람은 저 사람에 대해서 나쁘게 얘기를 하면 좀 이상한 사람이네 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자, 이런 판단은 대중의 몫인 거예요. 그거를 내가 아니다라고 설득하고 다니고 같이 흉보면 똑같은 사람밖에 안 되는 건데 진짜 고수들은 그렇게 한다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이런 뭔가 좀 남과는 구별되고 뭔가 남과는 조금 다른 그 좀 빛나는 그런 그릇이 큰 모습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 누군가 축하해 주어야 할 자리에 갔다라고 하면 진짜 진심으로 그 누구보다도 기쁜 마음으로 축하해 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또 그런 쪽이 아니라 함께 소중한 사람들과 소중하게 안정된 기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라고 한다면 아, 이 자체가 진짜 나는 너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라는 거를 그냥 상대가 느낄 수 있게, 진짜 특별하게 느낄 수 있게, 아, 나 이 사람 곁에 있어서 진짜 행복하다 라는 걸 느낄 수 있게 한번 마음을 전해보시고 진짜 그 마음으로 한번 행해보세요. 이 행복이 지금 보이는 것보다 몇 배가 돼서 돌아올 겁니다. 자, 멋진 주말 보내시기를 응원하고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초코 브라운 컬러 나왔네요. 초코 브라운. 자, 뭔가 이렇게 달달한 핫초코 같은 거 마시면서 눈에서 꿀 뚝뚝 떨어지면서 진심을 담아 사랑과 정성과 행복함을 함께 전달을 해보시는 그런 소중한 시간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4번 제나님들 주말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